아, 미쳤다 이거. 속도가 느린데 나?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바이솔 잡으면 개이득이거든요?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제가 잡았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1분 후 항공구역이 도착합니다. 생존자가 사망. 연쇄 처치 중입니다. 최종 생존자가 3명 남았습니다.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마지막 금지구역이 지정됩니다. 보안 콘솔 주변 임시 안전지대에 설정됩니다.
자, 오늘 알려드릴 재키는 쌍검 재키입니다. 굉장히 굉장히 안 좋은 캐릭터라는 게 증명이 됐는데, 더군다나 다른 무기군조차 성적이 좋게 나오지 않아가지고 그래도 지금 재키 중에선 주도적인 킬을 따내기 위해선 쌍검 재키를 플레이해야 된다는 게 제 생각이기 때문에 요즘 쌍검 재키 플레이하면서 점수를 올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 판 플레이하면서 굉장히 이제 저에게 맞는 루트 이런 거를 다 찾아가지고 여러분들과 이제 공유하기 위해서 유튜브 찍고 있고요. 근데 이 루트가 조금 문제가 있는 게 몇 개 있는데, 첫째, 병원 시작이 많으면 좀 이제 깃털 구하기가 힘들다. 두 번째, 인벤토리 관리가 굉장히 힘들다. 영상 보시다시피 템창 관리가 굉장히 빡빡합니다. 그래서 여러 번의 연습을 통해 바람막이를 얻으면 나뭇가지를 빨리 캐서 조합을 해주거나, 기름 먹인 천을 빠르게 만들어서 신발을 만들거나, 유리병을 얻으면 돌이랑 빨리 쪼개서 접착제까지 사용해서 또 공간을 한 개 정도는 늘려주거나 등 관리를 진짜 잘해주셔야 됩니다. 게다가 스태미나도 굉장히 부족하기 때문에 스태미나 템도 공간 부족하지 않게 잘 만들어 주셔야 되고요.
예, 초보자분들은 하다가 뇌정지가 많이 올 수도 있기 때문에 이게 연습이 필요하다고밖에 저는 말씀을 드릴 수밖에 없겠네요. 루트도 좀 유동적으로 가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게임판에 아이솔이 많으면 이 루트를 항구로, 시비아나 아드리아나가 많으면 이 루트를 고급주택가로 유동적으로 가는 걸 선호하고요. 병원이 너무 많다 싶으면 그냥 항구 시작을 해가지고 항구, 고급주택가, 병원, 철 이런 식으로 파밍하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물론 그러면 깃털을 거의 못 구할 수도 있는데 어쩔 수 없죠. 또 하나 쌍검재키 강한 타이밍은 모든 아이템이 나오고 나서입니다. 다른 캐릭터는 무슨 무기만 나와도 혹은 템 몇 개만 나와도 센 애들이 있는데 지금 세팅은 최소한 모든 아이템을 맞추셔야 남들과 싸워볼 만한 딜이 나오기 때문에 템을 최대한 빨리 맞춰주셔야 하고요. 주의할 점은 슈레딩거를 가서 체력을 좀 높여놨어도 자이르 같은 캐릭터한테는 무기만 나왔어도 한 번에 녹아버릴 수 있으니 원딜러들 상대할 때는 항상 조심 또 조심하셔야 합니다. 이번에는 후반템인데 저는 미스릴이 나오면 미스릴 부츠나 포스코어가 나오면 헤르메스 신발, 혈액 샘플은 키리를 갖고 있다면 만들고 없다면 만들지 않습니다. 문스톤이 나오면 달빛 펜던트를 먼저 가지고 그 후에 한 개가 더 나오면 자웅 일대검으로 가주시면 됩니다. 단검이랑 비교해서요?
걸리적거리지 마.
비슷비슷한 것 같아요, 둘이. 네, 비슷비슷한 것 같아요.
연습도 안 됐는데.
파라슈 재키. 파밍이 엄청 안 됐네, 파라슈 재키.
사람만 많이 있었어도 좋았을 텐데.
이거는?
이거 아플 것 같지? 엄청 아플 거야.
제발 한 대만. 못 잡아, 이거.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다들 어디로 가버렸을까?
아, 무기 스킬 쓰려 했는데 무기 스킬은 벽에 걸릴 것 같아서, 아, 무기 스킬 써서도 못 잡았을 것 같아서 안 썼는데, 아, 무기 스킬 쓸 걸 그랬나?
열려라.
매우 매우 아쉽고요. 1kill 1분 43초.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아, 옛날 생각이 나는걸.
뭐냐 이거.
<laughs> 이거 아플 것 같지? 엄청 아플 거야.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나이스.
미안.
궁 못 썼죠.
얘가 이게 술을 먼저 빨고 싸울 생각을 해서 진 거야. 침묵 좀 묻히고 싸웠으면은 제가 위험했는데. 무스 쓰는 걸 보고 싶다고요?
결국 대가일 뿐이네.
나중에요. 언젠간 쓰겠죠?
아하, 너네 거기 있었구나.
이거 단검 시작이었습니다.
1분 후 항공 보급이 도착합니다.
<laughs> 지금은 날로 먹는 게 더 좋을 것 같은데.
아, 목이 왜 이렇게 잠기냐?
옛날 생각이 나.
위클 잡아야 돼! 달려! 위클 잡으러 가야 돼. 위클은 나의 것. 위클은 나의 것. 체력 2200이네. 피침 만들어서.
이런, 이미 망가졌잖아.
뭐 사람 별로 안 남았네?
재미없는 걸. 사람만 많이 있었어도 좋았을 텐데.
위클라인 등장. 누구 있다. 카메라 많으니까 좀 쓰고.
아하, 너네 거기 있었구나.
투셀라. 투셀라 그냥 가네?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위클 안 잡을 생각인가 본데? 못 커서 그런가? 투셀라 두 명이네요.
연못바닥에 뭐가 있을지 궁금하지 않아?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위클 나한테 만나면은 잡을 수 있다, 이거. 만나기만 하면 잡을 수 있다.
동물은 좀채 말을 듣지 않는단 말이지. 좀채 말을 듣지 않는단 말이지.
몸쪽에 누구 있고.
연못바닥에 뭐가 있을지 궁금하지 않아?
분홍신 안 가요? 귀찮아서.
사람만 많이 있었어도 좋았을 텐데. 아하.
흐트러지지 않겠어요.
찾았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1분 후 항공 보급이 도착합니다.
카메라가 뭐가 이렇게 많아? 나 뭘 버려야 되지? 카메라 다 써버려.
연못바닥에 뭐가 있을지 궁금하지 않아? 아하. 찾았다!
포스코어가 있네? 매그너스 여기 있거든요?
다들 어디로 가버렸을까?
뭐야 이거 처음 보는 무기인데? 개밥바라기? 뭐야 새로 나온 무기야? 어 뭐야! 마운카메라 두 개밖에 없어. 다섯 개인 줄 알았는데. 카메라 쓰기 아까운데?
개밥하기. 야, 존나 장난 아닌데 이거?
여기도 사람이 많았을까? 다 어디로 갔대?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아, 나는 5개 남아있는 줄 알았어, 망원경이.
찾았다!
이거 리본 구해야 되는데? 리본 나오는데. 쌍검을 만들까 고민 중이긴 한데 달펜이 더 좋을 것 같아요.
술래를 보는 건가?
개밥바라기 개 좋은데 저거?
이런, 이미 망가졌잖아. 재미없는 걸.
아, 여기 곰 남아있었거든요. 곰 잡고 갑시다.
이런, 이미 망가졌잖아.
아, 이거 카메라 아깝네. 곰꽃.
재미없는 걸.
헤르메스 신발 하나 가고.
열었다!
아, 폭탄은 맨날 만들려면은 닫혀있어.
과녁 뒤에 아무것도 없나?
이거. 정말 슬프구만.
재미없어. 사람들은 다 어디 간 거야?
다 나왔다. <clears throat>
열었다! 진심으로 해도 돼? <laughs> 좀 정신 없을지도 몰라. <laughs> 과녁 뒤에 아무것도 없나?
트랩을 어떻게든 그러면은 멧돼지를 잡아서 구해야겠다.
아하! 너네 거기 있었구나.
사람을 근데 먼저 잡아야겠는데? 2kill밖에 못했거든. 사람 더 잡아야 돼요. 잡을 만한 친구가
도망가면 안 돼. 또 죽여버릴 줄이야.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바로 나왔네. 잡을 만한 친구.
이제 생존자가 5명 남았습니다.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무기도 만들라고 하는 건가 이거? 미스릴. 아, 미스릴 어떡하냐 미스릴.
<laughs> 과녁 뒤에 아무것도 없나?
일단 검부터 만들 각을 보자.
열었다!
검각 나오나요 이거? 안 나올 것 같은데? 안 나오네요 검각.
이 춤이 끝나고도 살아남을 수 있을까?
그러면은 대가리부터 만듭시다. 미스릴 머리를 한번 만들어 봅시다. 필요할진 모르겠는데.
열었다!
어? 늑대 나왔다. 멧돼지에서 식칼 하나 구해야 되는구나.
숨바꼭질하기는 좋아 보이는 것이네?
1분 후 항공 보급이 도착합니다.
좀채 말을 듣지 않는단 말이지. 재미없어. 사람들은 다 어디 간 거야? 걸리적거리지 마. 연습도 안 되는 게.
으아! <laughs> 야, 다 나왔어. 어떻게 저거. 멧돼지 제발 떠라!
걸리적거리지 마.
제발 트랩이랑 식칼 중 하나만 떠라 제발.
연습도 안 되는 게.
걸리적거리지 마.
와씨. 와씨.
연습도 안 되는 게.
미스릴 버릴까? 나 미스릴 벌 안 낄래 그냥. 그러니까 미스릴도 버려.
과녁 뒤에 아무것도 없나?
이거 맞아? 이거 맞냐고. 미스릴 버리는 거 맞냐고. 버리는 거 맞는 거 같아. 미스릴 버려 그냥.
아하, 좁은 길이네.
더 이상 미련 갖지 마. 멧돼지 잡으러 가. <coughs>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사람만 많이 있었어도 좋았을 텐데. 아하, 너네 거기 있었구나.
돼지 다 잡았네 애들이. 위클 끝나버렸네요. 위클 끝났고 3kill 만족. 위클 먹고 2kill 했나요? 만족해요. 자, 문스톤으로 무기 만들려고요. 자, 나왔고요.
1분 후 마지막 금지 구역이 지정됩니다.
싸우는 거 높을까?
보안 콘솔 주변이 임시 안전지대로 설정됩니다.
저 투셀라 같긴 한데.
찾았네? 놀랍지?
숙련도 자켓. 아, 이거 일단은 쌍검이 좀 아쉬운 게 추노가 너무 안 돼. 추노가 너무 안 돼.
아하, 너네 거기 있었구나.
이속이 그렇다고 이속 미스릴탱 가면은 또 딜이 떨어져가지고. 멧돼지 위에도 있죠 이거.
찾았네?
오케이, 일단은 발판 하나 쓰겠어. 트랩 하나 쓰겠고. 자, 트랩으로 이기는구나. 킬을 안 해도.
상자를 여는 건 늘 즐거운 일이지.
킬을 안 해도 트랩으로 이길 생각을 하네.
네? 도망칠 시간을 주는 거야. 내가 지친 게 아니라고.
개밥바라기 17숙 뭐냐고 이거. 뭐야, 0, 1kill 17숙 뭐야 이거.
여기도 사람이 많았을까?
나보다 높아. 물론 난 쌍검이지만.
다 어디로 갔대?
개센데 이 사람? 멧돼지 나왔다. 멧돼지 젠됐어. 자, 식칼. 자, 떡상 가자. 떡상까지는 아니지만 무기 공격력 한번 높여보자.
아하, 찾았다!
아, 아깝고요. 한 끗 차이였어요 이거.
사람만 많이 있었어도 좋았을 텐데.
윌슨 날렸고.
아, 떡상 불가능. 식칼? 아, 불가능. 8초, 7초. 시간 쓰기 전에 빨리 가야죠. 5, 4.
사람만 많이 있었어도 좋았을 텐데.
마지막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coughs>
보안 콘솔 주변이 임시 안전지대로 설정됩니다.
제 매그 건드리면은 매그 개 삐져가지고 나 때릴 거거든?
1분 후 임시 안전지대가 해제됩니다.
차라리 파라슈 건드려야 돼. 파라슈 목숨 걸고 나한테 와도 그냥 이김.
서둘러 주세요.
작은 공간에 사냥감을 몰아넣는 기분.
이쪽이에요.
아주 좋아.
이쪽이에요.
빠졌다, 얘들아 들어가.
이쪽이에요.
왜 나만 때려 이거. 미쳤네.
도망가면 안 돼. 코 죽여버리지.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미쳤나봐 얘.
몇 명째지?
아, 다 나가. 꺼져.
잊어버릴래.
나 폭탄 좀 갖고 올게 얘들아.
재밌어, 재밌어. <laughs> 꼭꼭 숨어라. 머리카락 보인다.
개밥바라기 어떻게 해야 되는데 이거?
아하.
아, 이거 12메그라 어떻게 해야 돼 이거? 2메그라 뭐 이길 수도 없고 이거. 아, 쟤 때려봐. 개밥바라기 쟤 때려봐. 예. 얘 때려봐 얘.
재밌어, 재밌어.
다음 얘야. 맞다.
<laughs> 꼭꼭 숨어라. 머리카락 보인다.
헤헤. 너 4초잖아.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최종 생존자가 2명 남았습니다.
오케이. 피 별로 없죠. 지금 기요틴 받고 있고요. 시간도 빼고 있고.
작은 공간에 사냥감을 몰아넣는 기분.
2등 하자.
아주 좋아.
누군가가 루미아 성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최종 생존자가 2명 남았습니다.
어, 뭐야? 시간 똑같은데?
임시 안전지대가 해제되었습니다. 더 이상 안전한 지역이 없습니다.
꼭 숨어라. 머리카락 보인다.
내가 좀 더 느리려나?
작은 공간에 사냥감을 몰아넣는 기분. 아주 좋아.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아! 뭐지? 어떻게 된 거지 이거?
이런.
생존.
공동 2등인가? 과연 어떻게 됐을지. <clears throat> 진 건가? <clears throat> 공동 2등이네요. 아, 공동 2등. 0kill 2등에서 점수 얼마나 받았을까? <laughs> 5kill 2등. 이거 유튜브 각 해도 되겠는데? 괜찮은데? 5kill 1등이랑 비슷한 거죠? 네.